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대신정보통신 체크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렇게 급등 양봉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거래량 역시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자, 이런 급등 양봉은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만들 수 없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까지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이유, 바로 이 세력과 기관들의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 이 세력, 기관들이 도대체 왜 들어오고 있느냐, 이 의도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바로 이 의도 속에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중요한 재료까지 숨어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많은 정보 얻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덤으로 가격 전략 그리고 투자 포인트까지 꼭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선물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아직까지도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힘이 굉장히 대단하죠. 그렇지만 대부분 바닥권에서 수십 배 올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에 굉장히 좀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하지만 아직도 이 바닥에서 시작도 안 한 이차전지 관련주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선물로 네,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 전부 다 네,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대신정보통신 이렇게 세력들이 엄청나게 유입이 되고 있는 이유, 정확한 이 투자 포인트는요, 바로 정치 테마주가 현재 순환매 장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카카오톡이 또 불이 났었죠. 이에 따라서 이 정보를 관리하는 기업인 만큼 이 반사이익 수혜가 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크게 보시면 되는데, 앞으로 여러분들 이 정치 테마주들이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주도 섹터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 가격 전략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수일 전에 저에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이 대신정보통신에 대한 정확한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받아가신 분들은요, 오늘 엄청나게 큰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라는 네, 수익률을 달성을 하셨을 겁니다. 네, 이렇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셔서 이렇게 받아가신 분들은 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때 못 받아가신 분들도 아쉬워하실 필요 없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오는 이 차 가격 전략과 목표가 알아가시면 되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이 차 가격 전략에 대해서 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목표가 천오백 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아, 네, 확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표가 이제 십이월 오일 종가를 이렇게 매수가로 드렸죠. 그리고 목표가는 천오백 원까지 제시를 드렸습니다. 거의 삼 거래일 만에 현재 십 퍼센트라는 두 자릿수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오백만 원만 투자를 했었어도 오십만 원이라는 이제 용돈벌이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은 여전히 우리가 상승 장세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지금은 무조건 이 단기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 단기 관점에서 접근을 하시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재료가 굉장히 강하고 앞으로 지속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종목들을 캐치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대신정보통신 과거에 이렇게 정치 테마주로서 엄청나게 급등을 했던 종목입니다. 원래는 산업용 이런 피디에이를 만드는 기업인데 사실 사업 내용과는 무관하게 이 주식시장에서는 무조건 정치 테마주로서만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앞으로 정치 테마를 주목을 하셔야 되는 첫 번째 이유, 바로 우리나라의 현재 시장 분위기가 그다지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반등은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미국에서 현재 금리 인상 속도를 가파르게 진행을 하고 있죠. 이에 따라서 아무래도 은행 그리고 채권과 같은 안전자산으로 이 자금이 옮겨가다 보니까 이 주식시장이 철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겁먹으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하락장일수록 오히려 돈이 몰리는 섹터는 따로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종목 선정을 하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자, 이 정치 테마주들 당연히 선거 이전 그리고 대선 이전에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지만 사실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을 때도 이 시장에서 주도주 역할을 할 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 지금 대신정보통신뿐만이 아니라 다른 정치 테마주들도 굉장히 크게 수급을 받고 있고 이런 것들이 현재 순환매가 계속해서 좀 돌고 있다라는 겁니다. 워낙에 시장이 안 좋으면 이 외인, 기관과 같은 큰 손들도 바보가 아닌 이상 아무 종목에나 투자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지거나 아니면 이 올릴 수 있는, 주가를 올릴 수 있는 명분이 뚜렷한 섹터로 옮겨간다라는 거죠. 자, 이에 따라서 이 대신정보통신 이분의 관련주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분이 이 당권 출마 의지를 보이게 되면서 관련주로서 지금 급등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 정치 테마주 특성상 당연히 이 후보에 대한 지지도가 높을수록 주가도 그에 따른 기대 심리로 이렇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내용을 보시면요. 오늘 아침에 여론조사를 했을 때 민심에서 현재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이에 따라서 최근에 주목받던 후보들의 민심이 지금 이분에게로 옮겨오면서 이전 유력 후보들의 관련주들은 지금 급락을 하고 있고요. 반대로 지금 이분 관련주가 떠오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정치 테마 특성상 뭐 특정인의 이름은 제가 거론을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텍스트를 꼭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이에 따라서 이분의 지금 칠 일 차기 전당대회 이제 출마 의지를 밝혔다라는 지금 소식으로 엮이고 있다라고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지금 단기성이냐 계속 갈 수 있느냐의 여부는 시장의 여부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대부분 여러분들이 종목을 보실 때 개별 종목만 그냥 보시는데 이 시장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시장 상황이 어떻냐. 만약에 지금 엄청난 상승 랠리 시장이잖아요. 정치 테마주 절대로 네, 엮이지 않습니다. 올라가지도 않고 사람들 관심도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항상 이 정치 테마가 기승을 부릴 때는 이 시장이 하락세일 때 네, 돈이 몰릴 수밖에 없는 이 명분을 만들기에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 정치 테마주들이 단기적으로 수십 배, 수배 급등을 했을 때는 거의 웬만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락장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이슈가 있는 종목들로 돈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개별적인 이제 테마를 봤을 때는 이분의 지금 민심이 압도적으로 높아져 있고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사실상 대적할 만한 어떤 후보가 뚜렷하게 없기 때문에 당분간 이 모멘텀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기관, 외국인들은 벌써부터 당연히 이런 것들을 자기네들은 알고 있단 말이에요. 당연히 정보도 빠르고 자본력도 개인 투자자분들보다 훨씬 더 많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적으로 매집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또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 우리 여러분들은 자본력을 이들을 이길 수는 없지만 이 정보 자체를 그들과 비슷하게 알고 있다면 충분히 우리가 같이 탑승을 하고 이렇게 빠져나오는 이런 전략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대신정보통신, 앞으로 이 정치 테마로 어디까지 엮일 수 있고요. 또 추가적인 대응 전략 어떻게 가져가셔야 되는지 이 수치적으로 여러분들 정확히 알고 가신다면 네, 충분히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미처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런 민감한 정보들까지 전부 얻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참여 방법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대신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 여러분들. 이 정보라는 것은 결국에 남들이 모르는 걸 내가 알고 있어야 정보지, 남들이 다 아는 거 알고 있어봤자 그건 정보가 아니라 소위 얘기하는 그냥 소문 그리고 찌라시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당연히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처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돈을 벌려면 이 돈 있는 사람 옆에 붙어라 라는 말들이 있잖아요. 주식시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주식시장에서의 곧 돈은 이 세력이고 기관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들과 같이 함께 해야 되는 거지, 구십팔 퍼센트의 비중으로 이제 손실을 보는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과 같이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이분들을 제가 지금 비하를 하는 게 절대적으로 아니고요. 그만큼 주식시장에서의 이런 냉혹함과 어려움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도 이 퍼센트는 꾸준히 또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죠. 자, 이 이 퍼센트에 들기 위해서는 결국에 첫 번째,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아는 것, 두 번째, 그에 따른 가격 전략을 정확히 알고 가시는 거다라는 겁니다. 자, 이 모든 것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에 번호 보이시죠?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대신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대부분이 수익을 볼 수 없지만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꼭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좀 정성스럽게 제작을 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일은 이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렇게 정보만 좀 빼가시고 구독, 좋아요도 안 눌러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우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이렇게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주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가격 전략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이 당연히 우선이겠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이 서비스 종목까지 하나 같이 드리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과거에 이렇게 정치 테마 이슈 하나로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열 배 이상 급등한 이력이 있었다라는 거, 결국에 이 끼가 있다라는 거고, 지금 역시도 바닥권에서 다시 올라오는 시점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 구간대에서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천이백 원 밑에까지는 열어두셔야 되고요. 이에 따라서 이 가격 범위에 대해서 반드시 알고 가셔야겠죠. 그리고 목표가도 천칠백오십 원 이상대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정확한 목표가도 잡아드리는 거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앞으로 이제 또 수십 배 급등할 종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매수하시는 분들은 정말 운이 좋다라고 네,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노다지 종목이고요. 지금 우리 이차전지 시장은 가장 먼저 완성차 업체들이 급등을 하면서 대부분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을 하고 지금 다시 한번 조정폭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정반대의 패턴을 갖고 있다라는 건데요. 현재 최저점을 갱신하고 이제서야 일 차 상승이 나왔고요. 저점 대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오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차전지 관련주로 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전반적인 이차전지의 흐름을 아셔야 됩니다. 자, 상반기 때 이제 완성차 업체들이 올라갔죠. 그 뒤로 배터리 업체들이 또 상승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배터리 업체들이 이제 조정을 받을 때 바로 이 배터리를 만드는 데 필요한 소재 업체들로 그 다시 한번 자금이 옮겨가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이제 소재가 부족하다 보니까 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이제 폐배터리 관련주들이 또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도 올라왔던 게 바로 또 이제 리튬 값이 폭등을 하면서 이 리튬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급등을 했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마지막에는 어떤 섹터를 봐야 되는지 이걸 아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유일하게 안 올라간 게 바로 장비주다라는 겁니다. 자, 이 여태까지 이런 식으로 돈의 흐름이 이어왔다라는 것을 감안해본다면 앞으로 남은 유일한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이제 장비주다라는 거고요. 이 장비주 중에서도 이 종목이 가장 주도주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첫 번째 주요 공급처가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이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배터리 완성차 업체 중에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있고요. 굉장히 많은 경쟁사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은 기업이 바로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이다라는 겁니다. 자, 시장 점유율이 높다라는 것은요, 그만큼 이 시장에 있어서 이 파이를 굉장히 많이 먹고 있다라는 거고, 이 시장 안에서 먹고 있는 파이가 클수록 그만큼 기업의 이 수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 매출액으로 연결이 될 거고요. 또 이에 따라서 여기에 공급을 하고 있는 이 장비 기업들의 수주도 비례하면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이 공급처가 굉장히 탄탄하고 큰 회사다라는 거. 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앞으로 이 엘지엔솔 급등할수록 이 종목도 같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남들이 지금 관심이 없을 때 이런 것들이 차트상으로도 보여지고 있죠. 아무도 지금 거래하지 않을 때, 매수하지 않을 때, 이럴 때를 노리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다 알고 계시는 뭐 금양, 하이드로 리튬도 지금에서야 뭐 수십 배 급등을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지만 결국에 이들도 무명인 시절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초창기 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랐을 때 사람들 관심도 안 가졌습니다. 하지만 이 두 종목으로 지금 가장 크게 수익 본 사람들은 결국에 초창기 때 매수를 했던 사람들이겠죠. 자, 이에 따라서 기왕이면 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도 조정 잘 잡을 때 이 차 상승 노려볼 수 있겠지만 이 급등폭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는 당연한 얘기지만 고점보다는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사람이 훨씬 더 유리하고요. 또 급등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폭도 범위도 훨씬 더 넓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왕이면 바닥에서 시작하는 종목을 보자. 네, 이렇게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나는 이번 상반기에 그리고 작년에 이 손실을 너무 많이 봐서 정말 이 복구할 수 있는 종목이 간절하다라고 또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종목까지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은 타이밍입니다. 이 종목도 나중에 수십 배, 수배 급등하고 나면 그때서야 관심을 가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때 급등하고 나서 보시면 안 되겠죠. 지금부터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